자, 최씨 가문의 자랑 두 명이 <laughs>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최태리 선수, 최성배 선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사실, 어, 컨디션만 두고 본다면 최성배 선수가 조금 더 나아 보이기는 하는데 최태리 선수가 또, 어, 운도 좋고 그리고 또
그렇죠. 네.
불, 불감이 매우 좋네요.
본인이 또 예, 불도 굉장히 잘 가지고 오면서 결국에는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최성배 선수는 오늘 계속 경기가 그, 그 덩치가 있는 선수들과 계속 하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자, 과연 어, 최성배 선수가 약간 그 집중해야 될 문제라면은 아까 미스 났던 거.
음.
네, 지금 bull 그 인식이 한 번씩 빠지는 경우가 있었고 그 연습할 때도 한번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관건인 것 같고 최태리 선수는 본인의 bull감을 좀 더 믿고 해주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네.
어, 네, 불감 굉장히
싶습니다.
완전
좋네요.
아, 네.
좋죠.
네, 짝짝.
예.
네.
그래서 이걸 만약에 좀 옆에서 지켜봤다면 최성배 선수의 입장에선 무조건 첫 번째 디들은 승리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 겁니다.
네. 공일에서 먼저 잡고 들어가야 아마 유리해질 겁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죠.
아, 근데 이 bull 위쪽에 자리를 했어요.
네.
아, 이러면 최성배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치릅니다.
오. 네.
최성배 선수의 입장에선 참 잘된 일일 거고 최태리 선수의 입장에선 조금은 아쉬운 결과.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요 전 경기도 봤을 때는 최태리 선수나 최성배 선수 공일은 상당히 비슷하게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일단 첫 발 bull, 두 번째 발도 역시 bull.
아,
네.
아,
좋습니다.
해트트릭.
해트트릭 깔끔한 시작이에요.
어, 시작 좋은데요.
네.
아, 최태리 선수도 여기서 해트트릭 해줘야죠. 네.
음, 한 발은 일단 빠졌고요.
네.
네.
어, 네, 좋습니다.
어,
또 턴.
그래도 뭐 잘 따라가고 있네요, 최태리 선수.
네.
어,
일단 두 번째 라운드를 봐야 돼요.
네.
공일도.
네, 그렇죠.
<laughs> 네.
두 번째 라운드부터기 때문에. 어, 네, one bull.
음. 자, 두 번째 라운드가 중요한데 일단
여기서 최태리 선수가 해트트릭을 해버린다면은 뭐 경기는 흐름을 가져갈 수 있고요.
오!
어, 네, 똑같이 one bull.
원불. 네, 둘 다 원불입니다. 이러면 미세하게나마 최성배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는 상황이죠.
네, 그쵸. 첫 라운드를 해트트릭을 해놨기 때문에 어, 최성배 선수가 상당히 유리해 보입니다.
하나 더.
자, 아, 네.
네, 로우톤.
로톤.
점수 차이, 자, 삼백육십육 대 오백십칠인데, 자, 여기 깎는 거 한번 보죠.
네. 어, 이번 공일은 최태리 선수가 조금 감이 안 좋네요.
아, 네.
네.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네. 아무래도 좀 선수분들이 많이 피곤한 상태이긴 합니다.
네.
오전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쉼없이 계속 다트를 던지고 있는 상황이라.
네. 어.
어, 네. 여기서 최성배 선수 똑같이 네, no bull로 가게 되네요. 최태리 선수 기회입니다.
네, 지금,
음.
지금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대기 시간이 좀 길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이 올라오기에는 다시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뭐 컨디션도 유지하는 것도 네, 선수들 능력이니까.
그래서
그렇죠. 과연, 어,
음. 자, 고개를 절레절레. 아, 이건 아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유독 이렇게 대회장에서 더 집중을 하고 싶은데 힘이 오히려 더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하더라고요.
다시, 네네, 그쵸. 오히려 이제 경기장에서 힘이 빠져야 되는데 힘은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어, 정신은 좀 더 산만해지고요.
네.
네.
거기다 추가적으로 막 다트라이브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옆에서 또 지켜보고 있다 모르거든요.
네. 아, 네. <laughs> 그쵸.
그러니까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안 가시고 오셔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이분들 앞에서 더 잘하고 싶죠.
네. 네. 지금 최성배 선수는 백칠 점이 남아서 레인지가 있는 상황이고, 최태리 선수 이번에 백삼십칠 점이 남았네요.
네, 자, 이러면 최성배 선수 지금
네.
네, 백칠 점.
라운드에서 마무리 준비를 합니다.
과연 십구 트리플로 먼저 갈지, 네, bull로 먼저 갈지.
아, 십구 트리플을 갈지, 네, 불칠불 가도 되고요.
네, 가, 가고 십구. 와, 네, 멋있게
와!
마무리.
마무리합니다.
네.
네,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공이를 가지고 옵니다.
자, 백칠 점 마무리를 멋있게 했네요.
네, 아, 지금 최태리 선수의 표정이 조금 아쉬운데요.
네.
네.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거를 놓쳤고요.
음.
최성배 선수는 아주 잘해줬습니다. 마무리 아주 깔끔했고요.
네, 자, 다시 한번, 아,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터치와 함께 자, 크리켓 경기 진행합니다. 오, 좋은데요?
오, 어, 아주 괜찮은, 네, 괜찮은 출발입니다.
과연? 어, 네, 오 마크.
네, 마크 출발했고요. 사십 점 차.
네. 최태리 선수는 많이 많이 웃어주셔야 인기가 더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니, 꽃미소이시더라고요.
네네. 아까 웃는 모습이 상당히 멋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정말 방송을 통해서 팬이 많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최태리 선수인데.
네.
자, 어, 트리플 십구 지우러 가나요?
어, 좋아요. 십구!
아!
아.
<laughs>
트리플 영역에서 조금 아주 한 칸 정도, 한두 칸 정도 벗어.
네.
<laughs> 네, 지금 최태리
<laughs>
<laughs>
선수가 지금, 예, 아마 구미 넘버 원일 거예요. 지금
네.
예.
<laughs> 네.
구미의, 예, 구미의 자랑이죠.
예.
아, 벗어났습니다. 최성배 선수.
제 얘기를 들은 것 같이 카메라를 보고 살짝 미소를 지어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바로 지우고요.
오, 네, 좋습니다.
이십.
오,
오.
한 개 더. 아, 나인
와, 최태리
와!
마크.
선수.
이대로 뒤지지 않는다, 최태리.
네.
오, 구미 넘버원.
네.
네. 십구가 지금 싱글이 돼 있는 상황이어서 에잇 마크긴 했습니다만은 이번에 던진 건 나인 마크였죠.
네. 자, 근데 또 최성배 선수도 바짝 쫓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백이십팔 점 남은 상황. 십팔 지우러 가보고요.
음.
어, 아, 이렇게 되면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지금 저희가 봤을 때,
어!
오, 네, 자리를
와!
<laughs> 아, 네.
옮겨서, 네, 어떻게든, 네,
와!
네, 진짜로
넣습니다.
네.
네, 장소 이동.
최성배 선수 여기서, 네, 십칠 다 넣어야 합니다.
네.
음.
적어도 three in a bed. 지금 트리플은 맞춰줘야 되고요.
한 발 더.
어, 네.
네, 싱글 세 발이네요. 점수는 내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아직 백이십팔 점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자, 최태리 선수는 십칠을 지우고요.
오, 이번 크리켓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네. 아, 십육 영역하고 이십 영역이면은 조금 어려워 보이죠. 점수 차이도 좀 백 점 이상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번 크리켓을 최성배 선수가 뒤집기에는 네, 마크수가 좀 모자라고 네,
네, 좀 어렵죠. 네, 최태리 선수 여기서, 네, 십육 지워야, 네, 네, 가져가야 합니다.
가져가야죠. 네. 아, 오!
어, 한 발을 놓쳤어요.
네.
음, 자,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최성배 선수는 땅을 더 갖고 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트리플이 잘 안 들어가네요. 최성배 선수가.
네, 싱글은 그래도 잘 맞는데.
원래 그전
어허.
아,
게임까지는 최성배 선수는 크리켓을
네.
<laughs>
잘했고 <laughs> 최태리
네,
맞아요.
선수는,
<laughs> 그쵸.
<laughs>
네, 공이 게임을 잘했는데 지금 서로 반대가 됐어요.
네, 바뀌었죠.
맞습니다.
자, 십오.
십오까지 try하는 최태리 선수.
어, 가져갑니다.
와, 좋습니다. 이거,
어, 뭐 이렇게 되면 뭐 최성배 선수는 그 다음 크리켓을 그 노려봐도 되고요.
음.
지금 뭐 여기에서 역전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이십, 이십하고 십오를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bull은 투마크가 돼 있는 상황이고.
어차피 뭐 자기 선에만 이기면 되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자, 최태리 선수는 one bull, one bull을 하면서 지금 현재 스코어로는 아직까지 점수 차이를 다시 좁혀놓지는 못합니다.
자, 최성배 선수 bull을 다시 노리고 있고요.
네. 아,
네, 지금
아,
이십.
뭐가, 뭐가 잘 안 맞나 봅니다.
네, 많이 급해졌는데요, 최성배 선수.
아, 공일에 마무리할 때까지만 해도 흐름이 되게 좋았는데, 야, 결국에는 마지막 딥을 꽂아 넣으면서 자, 경기의 흐름을 하나씩 하나씩 주고받고 있는 양 두 선수입니다.
네, 아, 네, 딥으로. 네, 자, 세 번째 레그 크리켓. 이번에는 최성배 선수가 선공이고요. 현재까지 두 선수 사이에서는 브레이크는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따라서 일 대 일 스코어인 상황. 자, 이번 크리켓 첫 라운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최성배 선수 감이 지금 조금 떨어졌는데 이거를 가지고, 네, 네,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좀, 좀 많이 흥분 상태 같네요. 네.
근데 지금 최성배 선수가 타이밍도 많이 빨라졌고, 어, 네, 힘도 많이 세졌고, 그거를 이제 최태리 선수는 좀 전 크리켓처럼만 부드럽게 해주면 되는데, 아, 저 최태리 선수도 지금 끊어치는 그런 모습을
엄청 세졌어요, 힘이. 아, 네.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최성배 선수 여기서 신중하게 천천히 던지면 네, 이십 먹을 수 있겠죠.
네. <laughs>
예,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엄청 빨라졌고요. 트리플 한 개 더. 네, 싱글.
아. 자, 그래도 그나마 다행입니다. 최성배 선수 입장에선.
아, 네. <laughs> 지금 최태리 선수가 덩달아서 약간 흥분이 되는 이런 모습이어서
네.
아직까지는 괜찮긴 합니다만은, 중요한 건 이제 경기 지금 중반인데 경기 후반에 넘어가게 되면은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좀 더 침착하게, 네, 침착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지웠어요? 네. 이게 영향을 안 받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거의 뭐 이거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선수들이 양상이 벌어지는 편이고요. 자, 십칠을 다시 노려봅니다. 어, 트리플.
음, 막판에.
네, 트리플 파이브 마크.
네.
네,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까지 최태리 선수. 자, 최성배 선수는 일단 이십 영역 가지고 가면서 팔십 점 확보한 상태.
네. 십칠을 먼저 지워보고, 아, 어, 이러면은,
오.
오!
아, 네, 많이 빠집니다.
아,
네, 찬스입니다.
네.
예, 최태리 선수는 네, 지우고 가도 충분한데, 네, 지웁니다.
아, 지금, 네, 뭐 싱글 하나면 되니까요. 네. 지금,
그리고 십칠.
십칠.
지금 최성배 선수가 이번 거는 약간 실수인 게 그 본인 마크수도 조금 더 생각해 봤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일단 여기서 점수를 더 가지고 가지 못했기 때문에 최태리 선수도 네.
<laughs> 네. 네, 최태리 선수 찬스를 못 살렸어요. 자, 최성배 선수는 지우려고 할 테고, 네, 지웠습니다.
지웠습니다.
자, 십팔을 가져, 아, 네, 못 가져갔네요.
그래도 일단 점수면으로는 자, 최성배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
네. 자, 이렇게 마크가 없는 상황이면은, 네, 최태리 선수가 유리하죠. 네, 그렇습니다.
와, 네, 세븐 마크.
그렇죠. 자, 이번에는 찬스를 제대로 살리는 최태리 선수입니다.
자, 요거 브레이크 하면은 힘들어지죠, 최성배 선수는.
네. 오.
오,
오, 네, 지웁니다.
네, 지워버립니다.
네. 그래도 앞서 두 분 해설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십육, 십오 싸움이 그나마 낫지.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십팔 싸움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판단하에 자, 지워버린 모습이었습니다.
네.
와우.
어, 하지만 최태리 선수가 다시 오 마크 하면서 도망가죠. 네, 지금 육십삼 점 차이가 나는데, 자, 따라가려면은 조금 힘든, 아,
가야죠.
와, 네,
오!
나이스.
따라갑니다.
네.
네, 육 마크.
점수차를 그래도 바짝 좁히고 있는 최성배 선수.
네. 자, 이십칠 점 차. 최태리 선수는 여기서 어, 지우네요.
오, 지우고, 오, 점수로 갑니다.
점수까지. 네.
야, 이 두 선수의 크리켓 재밌는데요?
<laughs> 네, 그러게요.
<laughs>
여러 가지 의미로 박빙이네요, 진짜로.
네, 맞습니다.
네. 공격 수비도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고, 그리고 뭐 점수를 누구 하나 막 달리는 것도 아니고, 네.
네.
계속해서 긴장이 되는 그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갑니다!
아!
아!
아, 들리나요?
<laughs>
<laughs>
네.
이 한 발.
네. 네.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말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laughs>
<laughs> 자, 최성배 선수는 지금 이거 브레이크 주면은 어려워지죠. 네.
어, 그렇죠.
네, 지금 이 다음, 네, 네, 다음 경기 공일이고요.
다음 경기가 공일이라.
아, 최태리 선수 브레이크합니다.
야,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는 최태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대 일로 자, 최태리 선수가 앞서가는 가운데 네 번째 레그 공이일만 앞두고 있습니다.
자, 최태리 선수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고 칠공일 선공인데 아마 네.
<laughs> 네. 네, 최태리 선수 성공으로 칠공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 선, 이 두 선수 모두 본선 무대는 아직 밟아보질 못했어요.
네.
네, 지금 여기서 승리한 선수가 본선에 처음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이번, 네, 이번 이천십칠 스테이지 네, 사에서
그렇습니다.
네, 최태리 선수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최태리 선수가 타이밍이 너무 많이 빨라져가지고, 근데 지금 최성배 선수도 타이밍이 많이 빨라졌는데, 아, 네.
네, 훨씬 본인의 흐름보다 좀 더 빨라진 느낌이죠.
네네, 그쵸. 네, 빠른 선수 둘이서 던지다 보면은 계속 빨라집니다.
더 빨라지죠.
계속. 네. 어, 그래도
와,
와.
해트트릭!
해트트릭. 굉장히 불감도 좋고.
네.
음.
어, 분발해야 되겠는데요, 최성배 선수. 지금 많이 떨어지는데 타이밍이 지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로우 턴. 어, 그래서 조금만 침착하게 잡아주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두 선수 모두 많이 빨라진 느낌이라서 급해 보입니다.
네.
네.
한숨을 고르기도 전에 본인의 턴이 와서 네.
네네. 그렇죠.
자, 그래도 어쩌면 최태리 선수에게도 최성배 선수에게도 오늘의 끝 경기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좀 집중해줘야 되겠어요.
조금. 네네. 어.
최성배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초이스 가야 되고요.
네. 지금 본인 타이밍 잡는 데 집중하고 있는 두 선수고, 실제로도 어, 여기서
해트트릭.
갑니다.
나옵니다.
해트트릭. 최태리 선수 진짜 스테이지 투 이후로 되게 오랜만에 등장을 해서 어, 진짜 끝까지 집중에 집중을 더하고 있어요.
네. 자, 자, 여기서 이거 잡으면 최태리 선수가 올라갈 수 있고, 최성배 선수는 아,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아쉽네요.
에, 싱글 일이 맞으면서 점수를 더 깎아내지 못한 모습.
네.
와, 네, 굉장히 잘하네요.
자, 최태리 선수는 네, 어레인지까지 갑니다.
충분히요.
네, 해트트릭!
예.
아,
이거 삼 연속 해트트릭인가요?
이 연속이요?
이 연속인가요?
네.
예, 지금 계속 와.
자, 아, 이 라운드에서 해트트릭이 나왔고, 네, 삼 라운드 로우 톤, 사 라운드, 오 라운드가 해트트릭이 나왔던 최태리 선수입니다.
네. 야. 이러면 최태리 선수가 실수만 않는다면 네.
어, 네. 점점 유리해지죠.
네, 십, 십구.
이백칠 점. 십구 트리플 먼저. 어, 네. 아, 이십 트리플?
오, 네, 십삼을 가네요.
이십 트리플로 가나요? 이십 트리플!
과연? 이십 더블? 아!
아, 싱글에 맞으면서 다시 이십 점을 남깁니다.
네. 자, 칠십삼 점이 남은 상황에서 어, 네. <laughs> 아웃이 됐죠.
네.
천천히 뽑아본다고 뽑아봤는데, 네.
네.
그 선수들이 던지고 아쉬워하는 동안에 턴이 넘어가면은 네, 저렇게 뽑는 타이밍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성배 선수는 이번에 그래도 좋은 어레인지를 남겨야 되는 게 최태리 선수가 실수를 안 할 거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자, 여기서 해트트릭만 해줘도 아,
어,
구십팔 점.
네, 구십팔 점.
나쁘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자, 이러면 최태리 선수가 이십 점 남은 걸 어떻게 처리를 할지 이게 쉽지 않거든요.
자, 자, 십 더블.
아,
아,
버스트!
버스트가 났습니다.
버스트!
아, 이게 더블의 위험성이죠.
이야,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싱글을 들어가도 조금 애매하겠다 싶었는데 버스트가 돼버렸어요. 십오 더블 맞으면서. 자, 아직 있죠.
십칠 트리플, 이십 더블 할 수 있습니다.
자, 십칠 트리플에 이십 더블인데, 아, 최성배 선수 과연 구십일 점 남아있는 걸 어떻게 끝낼 수 있을지.
최성배 선수.
이 어려운 걸 또 해내야 자, 본선에서 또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을 텐데.
네.
아,
아, 지금
칠십일 점.
아쉽습니다.
네, 아쉽죠.
세 발 다 놓, 놓쳤네요.
네, 자, 이러면 최태리 선수 십 더블, 자, 버스트 났었던 걸 마무리할 수 있을지.
아, <laughs> 네. 아, 싱글.
아, 자, 오 더블입니다.
자, 오 더블 위험합니다. 싱글 맞으면 위험해지고요. 아, 또다시 버스트.
아, 이번에도 버스트.
아,
아, 이거 쉽지 않네요.
네, 최성배 선수 여기 십칠 트리플을 가야 할 텐데 네, 십팔 트리플.
네. 십팔 트리플?
아, 네, 일 맞아서 네, 어레인지가 없네요.
아! 아,
네,
네.
네. 지금 두 선수 모두
아, 두 선수 모두 다
<laughs> 다,
<laughs>
당황을 하고 있는데, 아,
네, 아마도, 아마도 긴장을 많이 해서.
경기장을, 경기장을. 네.
아, 너무 아쉽죠. 사실 이러면.
네, 그쵸. 네.
아, 진짜.
아, 네.
어쨌든 bull 남기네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지금은 최성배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해졌습니다.
네.
최태리 선수 지금 버스트가 두 번이 났기 때문에 많이 압박이 될 거예요. 아!
아, 결국엔, 네, 최태리 선수가
아, 네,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laughs> 네.
끝끝내.
<laughs>
<laughs>
<laughs> 아, 최성배 선수를 상대로.
네.